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 초등특수를 합격한 합격생입니다. 먼저 특수교사가 되기 위한 길을 걸어가실 그리고 걷고 계실 훌륭한 선생님들께 이렇게 저의 합격 수기를 들려드릴 수 있게 돼서 너무나 영광입니다. 제가 어떤 방법으로 공부를 했는지에 대해 얘기하려고 합니다. 저는 먼저 초등 특수와 중등 특수 두 가지를 모두 전공한 복수 전공을 하였습니다. 저는 처음 공부는 2020년에 시작을 하였고 이때는 1차 합격 최종 탈락이라는 결과를 얻게 되었습니다. 이때 저는 왜 제가 떨어졌는지에 대해서 원인 분석을 해보았습니다. 저는 1차 합격했으니까 괜찮겠지라는 자만이 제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과 더불어서 또 최종 합격까지 나아갈 수 있는 끈기가 부족하지 않았나 하는 제 자기 성찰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후에 2021년에는 제가 초등, 중등 모두 1차 합격을 하게 되었고 초등은 커플러스 12점, 고득점을 얻게 되었고 중등은 커플러스 3점이라는 정말 감사한 결과를 얻게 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저는 초등 특수에 최종 합격을 하게 되었습니다. 2년 동안 공부를 하면서 느낀 점은 꾸준하게 노력하면 결과는 따라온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결과를 따라서 제가 오늘 공부했던 방법을 하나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특수교육학, 그리고 두 번째로는 총론과 장특법, 세 번째로는 기본교육과정, 네 번째로는 초등교육과정, 마지막으로는 교직 논술을 어떻게 공부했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특수교육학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저는 초수 때에는 제가 5월부터 공부를 시작하게 되었어요. 어떻게 보면 남들보다 조금 늦은 시기에 공부를 시작하게 되어서 기본 이론을 빠르게 돌리기에 급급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공부를 하게 되었을 때는 기본 기초부터 탄탄하게 잡고 가자라는 생각으로 3월부터 경아쌤의 직강을 듣게 되었습니다. 이때 집중관리반에도 참석하게 되었고요. 이때 보면 저는 3월달 강의를 들으면서 앞에 듣지 못했던 1, 2월 기본 강의까지 같이 들으면서 빠르게 학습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강의는 이렇게 들었고 저는 또 초수 때랑 달리 저만의 서브 노트를 만들고자 계획을 했어요. 초수 때는 이제 다른 지인의 서브 노트를 받아서 하다 보니까 키워드 중심의 암기만 되었지 이해 위주의 암기가 부족하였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인데요. 저는 이때 경아쌤 수업을 통해서 마인드맵을 먼저 기초적으로 암기를 시작했어요. 마인드맵이 잡혀있지 않으면 나중에 공부를 해도 순서가 기억나지 않고 내용이 그냥 통으로 날아가는 그런 어려움을 겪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기본 이론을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계속 이어지는 강의를 들으면서 강론 내용도 추가해서 저의 서브 노트를 완성하게 되었고 이거를 시험 당일날까지 계속 돌려보는 반복 학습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때 저는 이 집중관리반이 정말 특권이라면 특권이라고 할 수 있는 게 경아쌤께서 인출 피드백을 해주세요. 그래서 암기 영역을 정해주시고 그 다음에 저는 이 시간을 통해서 좋았던 점이 제가 이해하지 못했던 부분을 설명을 한 번 더 다시 들을 수 있었고 또 제가 놓친 부분은 무엇인지 파악을 해서 이후에 제 개인 공부 시간에 다시 공부의 범위를 확장해 나갈 수 있어서 저는 공부의 깊이가 더 깊어졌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특수교육학을 공부함에 있어서 저는 스터디가 빠질 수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저는 스터디를 일단 먼저 구성을 저 포함해서 4명을 구성을 했고요. 이때 이 같은 멤버로 영역별 인출 스터디도 했고 이후에 기출 스터디까지 쭉 이어나갔습니다. 근데 여기서 필요한 점은 이제 긴 시간 동안 함께 하다 보니까 친해서 각자의 책임감을 조금은 지키지 못하는 그런 경우가 있었어요. 근데 각자의 책임감을 가지고 본인이 스스로 공부해오고 이거를 또 남들에게 알려주는 그런 시간도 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스터디를 하실 때 남에게 의존해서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직접 답을 찾아보는 시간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한 문제를 풀 때도 문제 안에서 기출의 근거가 뭔지 형광펜으로 그어보고 그 다음에 옆에 기출과 관련된 내용을 적어보고 저만의 답을 먼저 적어봤어요. 절대 미리 알려주신 그런 기출답을 보고 답을 적는 게 아니라 저만의 답을 만들어 봤고 이 답을 스터디를 하면서 다른 스터디원들한테 피드백을 받으면서 정답에 가까운 답을 찾아가는 시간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스터디를 할 때 또 주의할 점 한 가지는, 저는 이제 제가 못하는 것에 대해서 회의감에 들 때가 많았어요. 근데 스터디를 할 때 공부를 잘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공부가 저 사람보다는 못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잘한다고 너무 자만하지 않아야 되는 것이 스터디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자기가 부족하더라도 저 사람이 아는 내용을 알게 되었다. 그리고 나 그러면 저걸 추가해서 더 공부해야지, 이런 마음으로 가시면 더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이 스터디를 활용해서 잘하시는 분들의 내용들을 제가 더 공부하는 계기가 되었고, 또 저도 그분들이 모르는 거를 알고 있을 때 알려줄 때 즐겁게 스터디를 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으로는 이제 총론과 장특법은 어떻게 공부를 했는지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사실 총론과 장특법은 저는 어렵지 않았어요. 사실 공감이 안 되실 수도 있는데 제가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하면 암기력이 정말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단순 암기 그리고 통암기가 쉬운 편이었어요. 이제 다른 분들은 암기가 잘 안 돼서 너무 힘들다 이렇게 하시는 말씀도 많이 들었는데, 사실 저도 처음에는 이게 완벽하게 암기가 안 됐어요. 조사 하나도 틀리면 안 되고 통으로 암기해야 하는 거고, 그리고 기억이 계속 외워도 이게 까먹고 이런 게 총론 장특법인데, 저는 1대1 스터디를 했어요. 아침 7시 40분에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무조건 전화를 해서 1대1로 스터디원과 계속 반복했어요. 그거를 3월부터 11월 달까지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총론 장특법이 안 외워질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선생님들도 안 된다라고 하시지 마시고 될 때까지 하시면 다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면 이제 기본 교육과정 같은 경우에는 초수 때는 이러면 안 되는데 과감하게 패스를 했어요. 왜냐하면 특수교육학을 하기도 너무 바빴거든요. 근데 재수 때는 이제는 봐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기출을 계속 분석하시다 보면 기본 교육과정이 빠짐없이 나온다는 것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정말 고득점을 노리신다면 꼭 잡고 가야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이 교육과정도 이제 경학쌤께서 강의를 해주시는데 처음에는 정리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너무 많은 시간이 걸려서 도저히 안 되겠다 <laughs> 라고 해서 경아쌤 교육과정 책에 이제 수업을 들으면 중요하다고 하시는 거를 다 형광펜을 긋고 체크를 했어요. 그 다음에 저는 이거를 단권화해서 시험 당일까지 가져갔습니다. 또 스터디도 했어요. 아까 그 총론 장특법 스터디를 할 때 저는 교육과정 스터디도 했었습니다. 이제 마지막 달이 될 때는 한 과목을 한 과목씩 인출할 수 있게까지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으로 초등교육과정에 대해서 또 어떻게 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초등교육과정은 초수 때는 사실 양도 너무 많고 기억에 잘 남지 않고 그런 제일 어려웠다면 어려웠던 공부였던 것 같아요. 근데 재수 때는 이게 계속 반복되다 보니까 어떻게 공부를 해야 하지 하는 공부의 방향이 잡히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초등교육과정 역시 마인드맵이 필요하구나라는 걸 깨닫게 되었어요. 그래서 과목별로 이제 강의를 보면 과목별로 책의 첫 페이지를 보면 1번, 2번, 3번 하고 키워드들이 있는데 그거를 마인드맵을 시켜서 외웠고 그 다음에 과목마다 중요한 것을 암기를 했습니다. 이때 초등교육과정을 볼 때는 기본교육과정과 연계해서 이해하면 더 이해가 쉽더라고요. 그리고 마인드맵 외우는 것뿐만 아니라 저는 강론 자료에 정말 많은 내용을 이후에는 계속 읽었어요. 근데 이 읽는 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기출도 풀어봐야 되고 저는 2009년부터 2021년까지 기출이 나와 있는데 그것을 제 나름대로 정리를 하고 분석을 하고 자료집을 만들어서 읽어보고 또 다른 스터디는 하지 않았지만 다른 사람들 앞에서 인출해보는 그런 시간도 가지니까 기억도 정말 오래 남았습니다. 네. 그리고 이 초등교육과정이 어려울 수 있는데 이 시기에 맞춰서 저는 예상도 한번 해봤어요. 코로나 시대이기 때문에 온독에 관한 내용이 나오진 않을까라고 이렇게 예상하면서 공부하는 것도 도움이 되더라고요. 제가 예상했던 게 나왔기 때문에 또 좋은 점수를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교직 논술은 어떻게 공부를 했냐면 저는 정말 초수 때 너무 감사하게 교직 논술 만점이라는 점수를 얻었었어요. 이게 아니었다면 저는 1차 합격이 어려웠을 수도 있겠지만 사실 논술에 대한 좀 자부심이 생겼던 것 같아요. 초수 때. 초수 때는 어떻게 공부를 했냐면 경화쌤이 6월 달이 되면 교직 논술에 대한 강의를 해주세요. 진짜 논술을 처음 써봐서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도 몰랐는데 문장 구성을 두 갈씩으로 해라. 키워드 넣고 정의 넣고 이유 넣고 근거 넣고 이렇게 방법도 알려주시고 직접 첨삭도 해주시고 그렇게 해서 정말 글을 볼 때마다 문장 구성을 어떻게 해야 되지 계속 생각을 했었어요. 그리고 교직 논술 자료도 만들어 주셨는데 저는 이거를 공부하고 남는 시간마다 주제별로 계속 공부를 했어요. 논술도 기출이 돌고 돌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좋은 점수를 얻었던 것 같은데 이제 재수 때는 연습은 부족했다라는 걸 깨닫고 스터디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스터디를 통해서 일주일에 기출 두세 개를 작성하고 서로 바꿔서 첨삭을 해준 다음에 문장 내용이나 문장 구성을 보완하는 시간을 가졌지만 이때는 주제별로 논술 자료를 많이 읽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은 낮은 점수를 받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쌤들이 공부를 하실 때는 연습도 하시고 또한 논술 공부도 소홀히 하지 않는 그런 공부를 하시면 충분히 이렇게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이제 마지막으로 공부를 하면서 필요한 것 그리고 생각이 든 것에 대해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사실 저는 뭔가 계획적이고 그리고 꾸준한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주변에서는 정말 되게 열심히 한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데 사실 처음에 공부할 때는 매일 규칙적으로 생활하는 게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밖에서 다른 일을 하다가 공부를 하다 보면 이게 습관이 안 돼 있어서 공부에 지속하기가 너무 어려운데 저는 집중관리반에 들어오고 나서 규칙적인 생활을 하게 될 수 있었습니다. 여러 가지 요인이 있겠지만 저는 제가 규칙적으로 생활할 수 있도록 먼저 전화 스터디를 잡았고 그리고 집중관리반에 있는 그 시간을 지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까지도 이렇게 아침 일찍 일어나는 게 습관이 되고 하루를 빨리 시작할 수 있게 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7시까지 이 집중관리반에 와서 30분은 개인 공부 시간을 가지고 40분이 되면 전화 스터디를 하고 그 다음에 이후에 집중관리반에 참여해서 정말 많은, 많은 시간 동안 공부를 했습니다. 또 이렇게 습관이 중요하고 저는 또 목표를 세우는 것도 선생님들이 잘 하셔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목표 세우는 것을 원치 안 하던 사람이라 그런 것 때문에 슬럼프가 온 적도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하고 싶은 건 너무 많은데 그 계획이 안 이루어지면 계속 좌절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슬럼프를 겪고 나서 하루 동안 저를 돌아본 다음에 아, 내가 할 수 있는 양보다 너무 많은 목표를 세웠구나. 이거를 깨닫고 목표를 또 할 수 있는 만큼 하고 거기에 대한 자기에 대해 보상을 해주는 시간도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저는 두 번째로는 저 자신을 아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진짜 환경에 그리고 분위기에 영향을 정말 많이 받는 사람이더라고요. 저는 이제 집중관리반에 참여하게 되면 주변에 보면 내가 공부 안 될 때 옆에 한번 보면 다른 사람이 집중을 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요. 그러면 이 사람이 정말 열심히 공부하는데 난 뭐 하고 있지? 이런 생각도 들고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도 들고 그리고 진짜 공부에 다들 열심히 참여하는 그런 분위기가 보이기 때문에 저도 더 동기부여돼서 열심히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개인 공부 시간을 확보할 수 있다는 거, 사실 이 집중관리반 말고 카페나 그런 곳에 가면 자기 자신이 자유로워져요. 그때는 집중이 흐트러지면 또 조금 쉴까? 쉬어도 되겠지? 이런 안일한 마음이 들 수 있는데 저는 이 개인 공부 시간을 확보하게 되면서 공부에 집중하다 보니까 진짜 공부를 안 하는 시간에 제일 잡생각이 많이 들고 마음이 흐트러질 때, 공부에 대한 마음이 흐트러질 때가 많은데 저는 초반 때 이 집중관리반에서 그냥 공부에 집중하다 보니까 정말 즐거웠던 기억이 있습니다. 사실 저희처럼 이렇게 공부에 전념할 수 있는 게 정말 감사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다른 분들은 일을 병행하면서 시간을 짬을 내서 공부를 하고 또 어떤 분들은 이 노량진에 올라오고 싶은데 그러지 못해서 밑에서 공부하시는 분들도 봤기 때문에 이 시간을 감사하게 생각하고 또 열심히 달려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저는 공부를 하면서 제일 많이 느꼈던 거는 자기 자신의 감정을 잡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사실 이렇게 많은 글을 적었지만 저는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아는 것이 힘이다라는 말이 생각이 많이 났는데요. 진짜 알면 내가 달려갈 수 있는 힘도 있고 선생님들이 무너지지 않고 꾸준히 열심히 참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말 공부가 어렵고 하는 거는 공부로 극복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하루를 시작할 때 제가 7시부터 시작을 했다 했잖아요. 다이어리에 항상 적었어요. 저의 계획을 적을 때 맨 위에 칸에 오늘은 내가 어떤 글귀로 오늘 하루를 시작을 할까, 어떤 마음으로 공부를 해나갈까 하면서 저를 다짐하는 시간을 가지고 하루를 시작을 했습니다. 이렇게 선생님들도 쉬어가시는 것도 좋고 또 자신만의 여러 가지 방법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공부를 하는데 항상 쉽지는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자신만의 방법을 찾고 또 저희들이 말씀을 드리는 이런 방법들이 도움이 되신다면 또 흡수를 해서 열심히 공부를 하셔서 이제 현장에서 즐겁게 웃으면서 뵙기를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